미래에셋증권 박규현 선수입니다. 걸음걸이 약간 좀 긴장했는데요.
<laughs> 아마 박규현 선수도 많이 긴장하고 있을 거예요. 제가 연습할 때 갔는데 그래도 표정이 좋고 컨디션 좋다고 얘기했습니다.
네. 다음은 세아탁구단의 김병현 선수도 만나보겠습니다. 자, 먼저 미래에셋증권의 박규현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제 왼손잡이 선수고요. 175cm 왼손 쉐이크핸드 올라운드형 선수입니다. 작년과 올해 이제 종별 탁구 선수권 대회에서 단식 2등을 또 기록하면서 멋진 성적을 기록하고 있는 박규현 선수입니다. 자, 다음은 세아탁구단의 김병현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182cm 오른손 쉐이크 선수고요. 작년에 대통령기 전국시도 탁구대회 그리고 추계실업 탁구대회에서 개인 단식 3등을 기록한 또 단식 대표 주자 가운데 한 명입니다. 짧게 넣고요. 네트에 걸렸습니다. 첫 포인트는 박규현이 가져갑니다. 아, 크게 벗어나고 맙니다. 3구, 아하, 여기서 걸리네요. 첫 번째 게임 박규현 선수가 11대 3으로 가져갑니다.
3구에서 이제 빨리 득점을 내려고 하다 보니까 랠리가 좀 길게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예. 자, 네트 위쪽 맞고 그대로 바깥으로 나갔습니다. 자, 김병현의 서비스는 어떨지. 바나나 플릭 그대로 아웃됐습니다. 아, 서브 미스까지 나오면서 11대 4 박규현이 이번 게임도 가져갑니다. 분위기 반전이 필요한 김병현의 서브로 세 번째 게임 출발합니다. 확실히 좀 공격적인 맞대결에서는 코스 자체를 박규현 선수가 잘 노리네요. 돌려놨고요. 랠리 이어집니다. 포핸드 어렵게 넘겼어요.
와!
아, 이걸 박규현이 뚫어냅니다.
확실히 포핸드가 좋다고 들었는데 박규현 선수의 포핸드가 밀리지 않고 또 코스를 중간중간 바꾸면서 지금 변화를 주고 있습니다.
네. 김병현 리시브 미스.
확실히 1, 2세트보다 서비스가 좀 더 간결하고요. 지금 작전이 좋습니다.
예. 회전을 많이 넣었습니다. 통하네요, 김병현.
이게 선수들도 느끼거든요. 이 선수가 긴장을 했다가 지금 좀 더 적극적으로 하는구나. 이러면서 또 박규현 선수가 좀 더 급해지는 경우가 있어요.
아, 예.
지금은 급해지는 것보다 좀 더 만들어서 포핸드를 잡아서 득점을 해줘야 됩니다.
3구 놓치지 않습니다. 김병현 선수는 땀이 많이 나죠.
네, 아마 긴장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리시브를 짧게 넘기려 했던 박규현 선수인데요. 통하지 않았습니다.
네, 박규현 선수는 서비스 가지고 3구 공격에서 좀 더 강하게 나가는데 김병현 선수는 서비스는 좋은데 지금 3구에서 너무 약해요.
네. 와, 지금도 코스가 탁구대 전반적으로 다 활용해요.
네, 와,
직선, 반대. 와.
아,
박규현 선수가 중요할 때 본인 서비스를 확실히 보여주네요.
네. 원래 짧게 많이 넣는데 지금 보시면 김병현 선수가 이제 방향 좋다 보니까 백핸드 길게 넣고 있어요.
네.
그래서 리시브가 완전히 묶이고 있습니다.
이번엔 박규현 에이스. 자, 김병현도 따라갑니다.
김병현 선수가 이번 세트를 이기려면 서브 변화를 주면서 공격이 나가야 됩니다.
3구. 아, 세아 탁구단의 작전은 이 부분이었거든요.
네, 지금은 조금 망설였어요. 더 확실히 돌았어야 되는데 좀 망설이면서 걸었기 때문에 범실이 났습니다.
아웃됐습니다. 게임 스코어 3대0. 박규현 선수가 김병현 선수를 물리치고 처음으로 이번 대회 4강에 올라갑니다.
또 김병현 선수도 그 전에 제가 예선과 본선 16강을 봤는데 굉장히 잘했거든요.
네.
아무래도 이런 무대와 또 긴장감이 있기 때문에 좀 자기 실력을 많이 못 보여준 것 같아서 좀 많이 아쉬운데요. 또 박규현 선수는 또 준비를 굉장히 잘했고 서비스에서 작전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포핸드에서 좀 득점이 많이 났고요. 두 선수 다 모두 좋은 경기 보여줬습니다.
네.